의외로 바쁜 안시 이야기. 내 한국 이름은 황금안시. 본명은 무려 골드 안시스트러스 플레코 L144. 골드너겟 플레코라고도 불리지. 지금 내가 몇 살 같아? 이래봬도 난 태어난 지 3개월밖에 안 되어서 다 크면 내 키는 10에서 15cm나 될 거야. 엄청 크지? 그리고 오해를 많이 하는데 내가 가만히 있다고 해서 게으른 건 절대 아니야. 보다시피 입은 항상 바쁘게 움직이고 있다고. 내 입에는 돌멩이나 식물이 벽의 표면에 붙은 미생물을 긁어내는 특수한 능력이 있어서 수조를 청소하는 역할도 같이 하지. 어때? 너보다 부지런하지? 이상 아무도 안 물어본 내 이야기였어. 안녕.